전화기부터 어, 일단은 어떻게 그릴 것인지 먼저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뭘 그려줘야 될까요? 자, 원 하나 그릴게요. 자, 라인에서, 아니, 아니다. 자, 서클에서 원 하나를 딱 그려줄 겁니다. 자, 백짜리 원을 딱 하나를 그릴 거예요. 자, 백짜리, 자, 원 하나 그리고, 자, 여기에다가, 자, 선 하나 그어주시고, 그쵸? 자, 그리고 선 하나 그어주시고요. 자, 제가 이 선을 왜 그렸는지 바로 아실 거야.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가져 있고, 여기가 사십오 도죠. 그쵸? 그쵸? 사십오 도. 그쵸? 사십오 도잖아. 그쵸? 그래서, 자, 이렇게 선을 두 개를 그린 거야. 자, 왜? Rotate 선택하시고, 기점 찍고, 카피본을 사십오 도, 어, 넣었잖아. 그렇죠? 응? 안숙씨, 그쵸? 자, 그리고 여기다가 원을 딱 그려주면 되죠. 십오짜리 원 하나 그려주고, 어, 여기도 있네. 카피. 자, 선택하시고, 자, 짱 갖다 놓으시고. 그렇죠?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정리? 자, offset. 자, 거리 측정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아니면 뭐 그냥 offset 십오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자, 트림. 자, 원을 두 개 선택하고 잘라주고, 자, 선 두 개 선택해서 잘라주시고, 그쵸? 어, 그러면 여기 위에 거는 다 됐잖아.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여기, 자, offset. 자, 얼마? 육십 해서, 자, 육십, 육십 위치에 딱 하고, 어, 얘는 이제 필요 없어. 가 아니라, 자, 중심선으로 바꾸고요. 자, 이제 이렇게 갔죠. 그쵸? 어, 얘도 중심선으로 바꾸고. 자, 여기서 이제 육십 도네, 어, Rotate Arrow. 자, 선택하시고, 기점 찍고, 자, 카피본을 육십오 도 딱 만들어주고. 그렇죠? 자, Rotate, 자, 선택하시고, 기점 찍고, 카피본을 마이너스 육십오 도. 됐죠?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정리? 자, fillet, round, 오, 그리고 양쪽에 있으니까 멀티에서, 자, 이렇게. <gasps> 여기 없어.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할까요?
그치.
네? 자, extend, 자, 선택하고, 어, 안 되네. 이거 그럼 어떻게 할까?
그치.
그쵸. 대칭 복사. 자, 엠아이. 자, 선택하시고, 자, 그대로 돌려주시면 됐죠? 그리고 얘는 지워주셔도 되죠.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정리해? 자, 얘 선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 자, fillet round 영, 그리고 멀티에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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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여기 선은 어떻게 해? 자, 브레이크 피알. 자, 클릭해서 쭉 됐죠? 브레이크 선 끊어주는 거 했었잖아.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 자, 연장 이엑스. 자, 이렇게 해서 연장시켜 주시고, 그쵸? 그리고 자, 트림 들어가서, 자, 뭐 트림 갖고 하셔도 되고, 자, 비알. 자, 끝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죠. 그쵸? 브레이크. 아, 너무 빨리 그렸나? 에? 아, 아, 그래요? <laughs> 자, 나, 뭐, 다시 그릴 수, 어, 다시 그릴 수가 없어서. 자, 그리고 여기, 어, offset, 자, 오십 하셔서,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쵸? 그리고, 자, 십일, 자, 해서 밑을 만들어 주시고, 그쵸? 응? 여기는 그냥 선만 그어 주셔도 되죠. 그쵸? 자, 그리고 여기서, 자, 서클에서, 자, 어, 십오짜리네. 그쵸? 그리고, 자, 카피하셔도 되죠. 이 선 갖고. 자, 여기 클릭, 아, 클릭. 그쵸? 자, extend, 자, 선택, 선택하고, 이렇게 연장. 그쵸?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되죠. 필렛 라운드 영, 그리고 멀티에서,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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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 그렇죠. 우리 안숙 씨는 신세계를 보는 듯한, 그치? 그렇죠. 자, 티알 들어가서. 자, 얘 선택하고, 자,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해서 잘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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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자, 여기는, 자, offset, 자, 오로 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그쵸? 그리고, 자, 티알 들어가서, 자, 어, 여기랑 여기 선택해서, 자, 잘라주고, 잘라주고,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죠. 그리고, 자, 얘네들은 뭐냐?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뭐 이렇게 선 정리하셔도 되죠. 그쵸?
자, 이렇게. 얘 너무 기, 어, 괜찮네. 네, 됐나요? 자, 좀 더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속도 조절을 못했고. 자, 그 밑에 거 어떻게 그릴까? 아, 어떻게 그릴까? 자, 선 하나 땅 그려주시고요. 자, 천천히 할게요. 자, 선 하나 그려주고, 자, 여기 맨 위에 선 그었어요. 왜? 수치가 가장 높아서. 자, 그리고 offset해서 삼십팔을 내려주시고요. 그쵸? 자, 그리고 자, offset, 자, 십이 나누기 이에서 양쪽 땅땅 가시고, 그쵸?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정리할까? 자, 씨에이치, chamfer, dist 이, 그리고 multi. 아이, 잘못했다. 씨에이치 에이. 아이고, 뭐야. 자, dist 이, second 이. 자, 그리고 multi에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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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는 어떻게 정, 정리해? Fillet, 어, 라운드 영인지 확인하시고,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그쵸? 위에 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팔이 내려오고 열여덟이 내려오네. 자, offset 팔, offset 열여덟. 자, 내려오죠. 그쵸? 자, 그리고 여기다가, 자, 서클에서 원을 그려줄 거죠. 얼마짜리? 십짜리 원. 그리고 offset 삼. 그렇죠? 십삼, offset 삼이나 그거는. 성화씨, 이해 갔어? 아, 이것도 빠른가? 더 천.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자, 이 점 오짜리 원 하나 그리고 offset 이 점 오 하셔도 되죠. 그쵸? 자, 라인에서, 자, 컨트롤 마우스 오른쪽 탄젠트에서 컨트롤 마우스 오른쪽 탄젠트. 자, 여기는 mirror를 쓰셔도 되는데, 자, mirror를 쓰셔도 되는데 가끔마다 여기가 안 맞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가끔마다. 그래서 그냥 저는 라인 갖고 그릴랍니다. 자, 탄젠트에서 탄젠트, 아이고. 자, 아이고. 자, 이렇게 하고 trim. 자, 얘 두 개 선택하고 잘라주고 잘라주고. 그쵸? 어, 다 나왔네? 끝이야? 자, offset. 자, 오에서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티알 들어가서 자, 얘랑 얘, 얘 선택해서 잘라주시면, 그쵸? 금방 정리가 되죠. 그쵸? 됐나요? 자, 해가지고 바꿔주시고. 자, len. 우리 배운 거 써먹으면 len, D. 자, 여기서 한 요만큼 삐져나오게 할 거야. 클릭, 클릭. 나오죠. 그쵸? 음. 이거는 어떻게 할까? 자, 선택하고 그냥 쭉 가시고. 자, 얘도 삐져나오게 하고 싶어. 자, 오, len. 이렇게 쓰는 거야. 자, 끝에서 여기 거리 측정해서 그대로 연장. 다시 보여줄까요? 자, 얼마큼 삐져나올지 모르죠. 그쵸? 아까 이제 반지름 값이 틀렸으니까. 아까 얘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쵸? 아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인지 모르겠어. 자, len. T. 아까 거리 측정 가능하다고 했죠. 그쵸? 자, 클릭해서 여기서부터 요만큼 삐져나올 거야. 그럼 어떤 값이 들어갔어요. 클릭하시면 되지. 자, 얘도 뭐 클릭, 클릭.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이해하셨나요? 응.
수칙이, 수칙이.
어? 아, 수칙이. 어, 수치기입은, 자, 라이너. 자, 여기서부터, 그쵸? 여기까지. 자, 아이고. 뭐 상관없어요. 자, 나왔죠? 그쵸? 그리고 또 라이너에서, 자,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 중심선까지. 그쵸? 자, 이렇게 나오고. 그쵸? 또 라이너 엔터 하시면 되죠. 그리고 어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이거 너무, 하여튼. 자, 너무 길게 뽑았네? 하여튼. 자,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쵸? 그리고 또 라이너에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값. 어, 아, 여기 가운데인데. 자, 옵셋, 자, 십이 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라이너. 자, 선택하고 여기 선택해서 그 얘 지워주시면 되죠. 그쵸? 음. 됐나요? 자, 여기 라이너는, 자, 여기 선택하고 선택해서. 자, 그리고 밖으로 빼주는 거.
앞으로 어떻게 빼요?
여기 포인트 있잖아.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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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그럼 이 포인트를 바깥으로 빼면 그렇죠? 그 여기는 자, 우리가 이제 다음 내일 모레 이 보조선을 없애줄 거예요. 이 보조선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아, 어.
그렇죠? 됐고. 자, 그리고 내일 모레 자 배우게 될 거야. 엘이를 쓰시면 자, 씨, 이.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주면, 자, 그리고 내려주시면 됐죠? 됐죠?
십이는 왜 내일 모레 할, 내, 내일 모레 할 거예요?
Chamfer 이. 네.
음.
됐나요? 됐죠? 안숙씨.
해야지.
<laughs> 어. 음. 자, 마지막 하나. 이거 맨 위에 거. 아, 이거는 또 어떻게 그려?
어렵던데.
응? 이거 난해한데? 자, 그려볼게요. 모르겠어요. <coughs> 자, 여기서 저한테 아무도 질문 안 하네. 아, 여기 아직 안 그려서 그런가? 에스알이 뭔지.
그 R?
음. 구라는 거야, 구. 맞죠? 자, 그래서 자, 여기 구짜리 원 하나 그려줄 거고요. 그쵸? 자, 그리고 카피해서 자, 선택해서 자, 오른쪽으로 얼마큼? 자, 팔만큼 있죠. 그쵸? 그쵸? 팔. 자, 그리고 이거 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된 거죠. 그쵸? 자, 그리고 라인 잡아서 자, 선 하나 길게 그려주고, 자, offset 얼마? 사가 밑으로 내려왔네. 그쵸?
됐나요? 자, 티알. 자, 얘 선택해서 여기 잘라주시고요. 그쵸? 그리고 자, 얘, 얘 선택해서 여기 잘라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선택하면 잘라질래나? 어. 자, 이렇게 된 거죠. 그쵸? 여기 그 에스알 구짜리 두 개, 여기 사이 팔. 자, 그리고 자, 여기 가운데 선 하나 땅 그려주고, offset 자, 팔로 해서 이렇게 가시고, 그쵸? 자, offset 자, 일로 자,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자, 어떻게 fillet multi에서 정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티알 자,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시면 어, 여기 다 만들어졌네요. 그쵸? 현세 왜? 너무 너무 빨리 그려서? 자, 이제 여기가 문제네. 여기를 어떻게 그려야 될까? 자, 어떻게 그릴까? 자, rotate R로. 자, 얘 하나 선택하고, 자, 여기 중심점 찍고, 자, 카피본을 자, 몇 도 삼십 딱 올려주고, 그쵸? 자, 여기서 자, offset에서 자, 이십구만큼 offset을 하시면 교차점 나오네? 그쵸? 자, 서클 얼마? 팔짜리. 됐죠? 그리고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 아, 필요하겠구나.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자, offset. 자, 이 점 오. 그렇죠? 자, 만들어주고, offset 사 하나 만들어주시고, 자, 라인 잡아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선 하나 그어주시고, 지우고, 지우고. 아이고. 됐죠? 이렇게. 여기는 오 차이고 여기는 팔 차이니까 하나, 하나만 그렸어요. 왜? 미러를 할 거야. 엠아이. 선택하시고 그대로 엠아이. 경사직에 엠아이 가능하잖아. 왜? 맨날 우리 좌우 대칭만 엠아이를 했었죠. 다시 보여줄까요? 자, 엠아이. 자, 스냅을 잡아볼게요. 자, 선택하고 여기에서 여기 각도 대각선을 밀어. 됐나요?
됐죠? 음. 아, 이해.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엘리. 자, 얘는, 자, 봐봐요. 반지름 값을 딱 입력을 해요. 그러면 구가 나오잖아요. 그쵸? 자, 글씨 수정, 우리 edit 배웠죠. 자, 그리고 맨 앞에다가 대문자 S, 알 구 땅 하시면 나오죠. 그쵸? 자, 그리고 라이너를, 자, 여기하고 여기 클릭해서, 아니죠, 아니죠. 선이 겹치니까 여기하고 여기에서 사. 그쵸? 그리고 여기는, 자, 여기하고 여기, 아니지. 자, 얘는 잘, 잘 봐요. 여기 선택하고 여기 그었죠. 자, 물론 얘를 이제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내밀 수도 있고요. 어, 근데 얘가 하나가 겹쳐. 어떻게 해준다고 했어? 선택하고 속성에 들어가서, 자, 내가 위에 거부터 했죠. 그러면 얘를 off. 아이, 반대네. 자, 그러면 이쪽은 없죠. 그쵸? 여기만 선택되잖아. 없잖아. 그쵸? 점선 안 보이죠? 이렇게 치수선 억제를 해주시면 되죠. 자, 디엘아이의 단축키. 자, 선택하고 선택하고 그러면 십육 짜리 나오고, 자, 또 선택, 선택 팔 짜리 나오고, 자, 그리고 자, 어디야? 뭐 하여튼 자, 이십팔 짜리, 이십구 짜리 나오고, 그쵸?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반지름 값 나죠. 자, 선택하고 이드에 들어가서 끝에 가서 에스 알 팔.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그을까? 자, 뭐야? 얼라인드죠. 자, 선택 직각. 아, 직각이 아니지. 얘는 여기 사이가 아마 약간 삐뚤어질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하고 여기인가? 그쵸? 오짜리 나오죠? 그쵸? 그리고 각도 angular. 자, 선택하고 선택하고 각도 삼십. 됐죠? 음, 팔짜리 하나. 아, 이거? 어, 여기서 여기까지. 아, 안 되는데? 이거는, 어, 이거 갖고 해야겠구나. 여기서 직각. 어, 안 되는데? 어떻게 할까? 라인을 갖고 되려나?
아, 아, R 들어가서 각도 측정해서 얘도 안 나오네. 어, 뭔가 이상한데? 아, 이거 갖고 해야 되나? 팔이 아까 offset을 얘가 팔, 팔 했죠. 음, 사, 사. 뭔가 잘못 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도면을. 자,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죠. 그쵸? 어, 안 되는데? 나오죠, 팔. 그쵸? 제가 이거는 뭔가 잘못 그린 것 같아요. 얘는 라이너를 이용해서 rotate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저 라이너 할 때 저 나타나는 숫자 있잖아요. 저, 저 크기도 이렇게 키웠다가 줄였다 할 수 있어요?
응?
숫자 큰.
숫자.
어, 그럼요. 자,
어떻게 뭘로 해야 돼? 아까 너무 작게 나타나고 선생님.
잘 보세요.
확인할게요.
어, 작아졌어. 그죠? 글씨 다 작아졌죠. 다음은 내일 모레.
아, 네.
맞죠.
앞서.
자, 여기까지입니다.